아, 나와 일단은.
나 왔어.
아, 오늘은 님과 함께 가요. 탈출을 할 거예요. 자, 내가 술래 할게. 알았지? 자, 빨리 들어가.
야, 잠깐만.
술래 숨어 빨리. 내가 삼십 초 셀게.
야, 야, 야.
채, 채팅으로 할게.
야, 잠깐만.
채팅으로 할게. 알겠지?
어?
알겠지? 채팅으로 친다고요. 채팅으로 친다고요.
오키도키요.
자, 준비 시작. 예.
잠깐만, 안 들어왔어.
아,
나 오프닝 찍어야지. 자, 안녕.
아, 진.
나 먼저 숨을게.
오케이. 자, 일.
보지마, 스토커.
아, 안 봐.
삼십 초. 어,
어, 일. 자, 시작. 일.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, 나인, 텐, 십일, 십이,
무서워. 아, 진짜 무서워.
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
활 들고.
십구,
자, 활 들고. 자, 이십, 이십, 이십에 출발.
이십. 출발하겠습니다, 여러분. 링가를, 아, 다이아칼로 덩기를 쏘겠습니다. 다이아칼, 다이아칼. 어딨니, 링가야? 너 지금 꼬부리고 있지? 꼬부리고 있지?
어. 거기 없는데?
으흠, 없을 것 같대. 어딨지? 어딘가? 어딘가? 어디지? 여긴가?
안 돼.
어디지?
저기 노답이.
여러분, 동영상 보신 분들 제 거 보시고 알려주세요. 아, 진짜.
현재 이별은 서재에 있는 중. 저는 비밀 공간에 아까 이별이 지나갔던 데에 있습니다. 저 아까 이별이 지나갔던 데 저쪽에 뭐 거기 뭐였지? 그쪽 아닌데. 와, 그런 데도 있었냐?
어.
대박.
나 어디 맵 다 봤어.
아.
아, 원래 여기 있어야 하는데. <laughs> 아, 어디야? 아, 빡쳐. 걔 빡치다, 이거. 어?
여러분, 겁나 무서운, 무서운데?
아니, 나와라.
나오기 싫어! <laughs>
어, 안녕? <laughs> 어?
아!
예!
아, 와, 진짜 뭐냐? 야, 그럼 내가 이제 술래.
아, 예. 아, 예. 아, 예.
야, 내가 이제 술래. 너 일단 너 죽어. 너 나한테 죽어, 오케이? 그래야지 내가 까빠 입지. 아, 야, 씨, 내놔.
<laughs> 갑옷을 벗겠어.
안 줘.
내가 술래에서.
누나, 누나 안 볼 때 뻐꾸 줘봐라.